일상으로 돌아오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이 서울이 영하 5.4도로 평년보다 낮아 추웠는데요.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서울이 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기온차가 크게 나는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다만 오늘 미세먼지는 좋지 않습니다. 이른 오후부터 나쁨 단계를 보일 수 있어서 외출하신다면 이 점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맑다가 서쪽 지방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아 서울, 경기도에서 눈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 중남부, 충청 내륙과 남부 곳곳에 1에서 3cm의 눈이 오겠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오더라도 양이 적기 때문에 대기는 건조합니다. 현재 서울, 경기도와 경상도, 강원 동해안 그리고 전남 여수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무척 건조하니까요. 화재 예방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중부지방 기온 보시면 서울이 4도, 대전 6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전주 7도, 대구가 8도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서울이 영하 5도로 출발하겠고 낮 동안 서울과 청주가 5도, 부산 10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을 동해 먼바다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늘 동해안에는 너울에 의해 높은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가오는 목요일에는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를 시작으로 비가 오다가 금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